네, 신형 PLISO 3000H LBD 모델입니다. 지금 점검해보면 회전소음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일단 오버 작업하면서 다 점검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내부에 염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네요. 지금 이 센터 베어링 부분입니다. 지금 녹이 굉장히 많이 핀 걸 볼 수 있죠, 베어링 쪽에. 그리고 본체 부분도 지금 녹이 부분적으로 상당히 많이 부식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전반적으로 기어는 좀 부식이 있습니다. 염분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 기어 표면들 보시면 좀 검정색으로 좀 표시가 많이 나는 부분이 일단 부식이 있는 부분이고요. 예, 피니언 기어도 역시 약간 뒷부분에 부식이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샤프트 쪽도 이 부분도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듯이 염분에 의한 부식이 좀 상당히 좀 심한 그런 케이스입니다. 제가 좀 다 벗겨냈는데도 지금 아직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베어링은 총 <coughs> 4군데 지금 상태가 안 좋네요. 센터 베어링이요. 소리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핸들 좌측 마찬가지고요. 핸들 우측 소리도 많이 나고요. 그리고 이 베어링은 요암 기어 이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얘는 완전히 고착되어 있습니다. 전혀 움직이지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 베어링은 총 4군데 불량이고요. 라인 롤러는 이렇게 카라드가 있습니다. 요거 라인 롤러 부분하고, 그리고 로타 부분에 이런 식으로 좀 카라드가 있거든요. 요거 두 군데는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해서 제가 그렇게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라인 롤러 부분도 튜닝했고요. 회전 좋습니다. 로타 베어링 역시 요 카라 제거하고 안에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다 됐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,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. 약간의 회전 진동은 있습니다. 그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그 메인 기어, 드라이브 기어가 조금 마모된 거하고 부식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이물감은 있지만 뭐 이 정도 같은 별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회전소음 다 잡아졌고요. 네, 이제 릴링 좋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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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부 베어링 총 4군데 하고요. 베어링 2군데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